육인가?
오 아니, 아닌데, 육. 에? 어?
뭐라고? 이렇게 되겠지?
네.
이해 갔니?
네.
그러면 우리 이거 엔 마이너스 육 씨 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야? 삼이잖아.
네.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러면은 엔 마이너스 육 씨 삼이면 삼, 이, 일, 엔 마이너스 육, 엔 마이너스 오, 엔 마이너스 사 요거 한 개 백이십이다 이 소리야. 그래서 저쪽에 육 곱한 다음에 내가 그리고 이런 n값 구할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
그냥 대충 넣기.
방정식 푸는 게 아니고 그냥 갖다 집어넣으라 그랬지?
대입.
네.
네.
거기 단하고 조건에 n은 십 이상의 자연수라고 줬으니까 니들이 그러니까 뭐 대충 십부터 넣어갖고 어?
십부터.
때려 넣으면 돼.
십, 십.
알겠지? 할 수 있겠니?
네.
네.
좋아. 어렵더라도 참고 아 이렇게 다 조느냐고. 야 지금 다들 졸아가지고 못 들은 사람 꼭 영상 보고 복습해와야 돼. 알겠어?
네.
야 그래서 일단 거기까지 정리해 놓을 테니까 이제 그 앞에서
정신 없어.
십? 십?
숙제해 온 것 중에 모르는 거 질문해.
십사? 십사 나오냐?
안 해봤는데.
십사. 나올 것 같은데?
음, 선생님,
아, 좀 닥쳐봐.
음.
저 D 자연수 아닌가요?
어, D 자연수라고 줬어?
네.
아씨 나 문제 잘못 봤네. 야
아이.
야,
아무도 왜 말 안 해줬어?
지원이 쌤한테 짜증내는 거임?
아니, 쌤한테 짜증낸 거 아닌데.
어딨어? 문제 몇 번이었어 이거?
십 이상의 잔, 사십일.
애초에 A, B, C, D 모든 그 자연.
알겠어, 알겠어, 연기.
어 자연수 D 맞네. 야 그럼 D도 뭘로 바꿔야 돼?
그라이.
플러스 일 이렇게. 알겠지?
플러스 일이야?
그래서 왜냐면 D도 일을 갖고 시작해야 되잖아.
아, 자연순.
D도 자연수니까.
안 돼.
알겠어? 그래서 이, 삼, 사, 십 더하면 엔 마이너스 십이네. 알겠지?
네.
그래서 아이씨 이제 니들이 바꿔서 해. 할 수 있지? 십으로만 바꿔 구. 그래서 이게 문제를 똑바로 잘 봐야 돼요. 이렇게 대충 보면은 어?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돼서 야 근데 뭐 다 똑같은데 여기 뒤에만 달라지네. 여기가 사로. 그러면은 야 그럼 아까 그 상태로 했으면 n값이 안 나왔겠네.
어? 왜 난 나왔지?
나왔어? 어떻게 나왔대?
죽어라, 그냥.
야 근데 뭐 우연히 나올 수도 있지. 뭘 그거 갖고 죽으라고 그래. 어
그니깐요.
괜찮아요.
뭐가 괜찮아.
괜찮다고?
네.
그렇군. 여기까지 알겠지?
네.
빨리 정리해놓고 이제 빨리 자기 숙제해온 것 중에 모르는 거 질문해.
네.
그래서 백이십. 그러면 십.
오늘 아주 중요한 거를 많이 했다.
백삼십일 번.
백삼십일 번?
예.
좋아, 백삼십일 번 풀어주지. 오늘 아주 중요한 걸 많이 했어. 집에 가서 꼭 복습해야 돼, 얘들아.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 아, 백삼십일 번은 있잖아. 그거 일이일일 막 그걸로 했더니 안 됐지?
네.
왜 안 되냐면은 우리가 그 일이일이일은 그냥 이렇게 한 방향으로 쭉 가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라서 그걸로 뭐 하면 잘하면 될 수도 있긴 있는데 좀 헷갈릴 거야.
네, 한 번 지난 걸 다시 지나지 못해. 원래
그건 원래 그래.
그러네요.
원래 한번 지난 건 지나지 못해. 알겠니?
네.
그래서 얘를 뭐 잘 써서 해도 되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야 된단 말이야. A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그래서 잘 써서 해도 되는데 이게 근데 좀 헷갈린단 말이야, 이거는. 왜냐면 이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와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오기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개수 정하는 게 너무 힘들어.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원래 방법대로 할 수밖에 없어. 원래 이런 식으로 구간을 나눠가지고
어, 네.
이렇게 생겼거든? 그러면은 A에서 B를 가는 방법이 P를 기준으로 어차피 이 세 개 중에 하나 큐 원으로 갔어. 그 다음에 P로 갔어. 그 다음에 큐 삼 번으로 가서 B로 갈 수 있겠지. 이거 알겠니?
네. 네.
근데 A에서 큐 원으로 갔어. P로 갔어. 근데 큐 이로 간 다음에 B로 가는 방법이 있겠지?
어, 경우 너무 많은데.
아니야, 세 개밖에 없어. 그 다음에 얘는 뭐냐? 큐 이로 간 다음에 P로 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쌤,
근데 한 번 지나간 길은 못 지나가잖아. 그러니까 큐 삼 번으로 가서 B로 가는 거야. 딱 요 세 종류야.
쌤, 근데, 그럼 왜 저거 안 돼요?
음.
큐 원 갔다가 큐 투 갔다가 B 갔다가 큐 쓰리 갔다가.
그거는 최단거리가 아니지. 그거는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는 거는.
아,
올라갔다가 내려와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 문제 좀 어려운 문제야. 이거 이런 게 바로 사 점짜리다.
아,
그러니까 솔직히 이런 거가 이제 나왔어요, 우리가. 그럼 처음 보는 문제 맞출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한 개 정도 이런 거는 뭐 못 맞춘다 치더라도 나머지 이제 아까 H 같은 걸 틀리면 큰일 난다 이거지. 알겠어? 어쨌든 얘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A에서 큐 원 가는 거는 이제 요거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잖아. 요거는 이건 이거 쓰는 게 빠르지. 요렇게 해서 구하고 큐 원에서 P는 한 가지, P에서 큐 쓰리 가는 것도 한 가지, 큐 쓰리에서 B 가는 거는 두 칸, 세 칸짜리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 이 소리지. 이런 식으로 알겠지? 그 세 가지를 각각 이렇게 하면 돼. 할 수 있겠지?
네.
아, 야, 넌 잠자면서 어떻게 또 그림까지 그렸냐, 그 와중에. 야, 진짜 대박이다.
저, 저 근데 진짜
여자 기안팔사가 될 수 있겠다. 여자 기안팔사 되면 나도 꼭 작업실에 초대해줘.
이거 제 무의식이에요. 진짜 저는 의식이 아니었어요.
야, 엄청난데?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것은 너도 세계여행 다니고 막,
아, 개웃겨.
빠니보틀 돼야겠다.
세계일주.
어, 너 막 흙 파 먹고 막 그런 거 잘해.
너튜브랑 같이 세계 여행.
그런 거 너 비위 강하니?
네.
어, 그러면 여자 기안팔사의 조건으로 맞추지.
동물 들어가기.
아,
어. 얘들아, 좀 쉬었다 할 테니까 쉬어라.
지원이가 해줘.
아, 머리 왜 이렇게 엉키냐.
지원이가 해줘.
꺼져. 아.
갈 거야?
아, 야, 갈 거야? 난 근데 살짝 귀찮아.
나도.
어디가?
아니야, 설빙가재.
우리
근데 약간 귀찮아.
야, 쟤는 밥 먹, 지원이 넌 밥 먹고 왔는데 뭘 설빙을 또 가?
아니야, 끝나고
아, 나
아,
설빙가재야.
메가폰에서 딸기라떼를 사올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
끝나고? 끝나고 갈 수 있지.
마려.
공부의 고향성.
아니, 끝나고 영어 수업 없는 거야?
저 없어요.
아, 뭐해.
<laughs>
아, 나 이 새끼 개짜증.
비주얼 방금 레전드였다.
뭐야, 이 영어 단어 외우던 거 누가 여기다가 버렸냐?
이거 답지예요, 쌤.
어우야야.
개새끼야.
걸려간 거 아니잖아.
우와, 지원아 봐주라.
응.
제발. 아, 제발.
꺼져, 나 이거 볼 거야.
아, 제발.
꺼져.
누구야?
진정?
경매. 나 너 버리고 갈래.
지원아, 나도 내일 춤춰.
뭐, 누구? 아이, 넌 바로 보지. 너가 제일 짱인데. 내가 찌워줄게, 치킨.
좋아.
음,
돈 밖에 몇 퍼센트?
오, 부술 뻔. 쟨 왜 저래?
왜? 그런 직캠 찍을 손이 짧아서 안 돼.
야, 확실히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진짜 구민손의 동아리가 존나 잘 추긴 해.
근데 우리 이번에 삼 일 준비야.
너네 근데 맨날 그렇게 하고 존나 잘하잖아.
진짜 삼 일밖에 못해서. 아, 근데 진짜 너무 아파. 온몸이 다.
뭐 추냐, 노래.
아, 비밀인데. 우리, 아, 근데 야, 박창규 봄.
아,
우리 수업 시간에 리허설 해가지고.
알아. 오늘, 오늘 말해줬어. 그 연습, 그 동아리실 와서 연습했다던데.
그, 뭐지? 걔네 체육 수업할 때 우리가 거기에서 리허설 해가지고 걔네 다 봤어.
아, 아!
더 더러. 수가 이성을 이렇게 때려.
부담스러워.
김지영, 나 나갔다 올게.
어디 가는데?
나, 나 이거밖에 안 입고 왔어.
너 그렇게 입고 갈 거야? 진짜?
어. 너무 추워, 그래서.
레전드다.
야, 이거 꺼졌어?
아니, 수치스럽다. 다 찍혔네.
진짜? 아.
에우쿠.
맨날 이거 너
아, 여기만 왜 이렇게 추워? 아.
레알 크크.
쌤이 일부러 춥게 만드셨어. 빨리 와, 이지수.
네, 언니 알겠습니다.
죽여버리기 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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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없노. 재미없노.
우리 건 재밌을 거야.
니네 건 맨날 재밌음. <laughs> 잘 쳐서 존나 재밌음.
우리 이프프랑
음. 오, 미쳤다.
내가 제일 잘 나가랑.
이프프 씨발 구태환 존나 좋아하겠다. 내가 제일 잘 나가.
아, 이프프 비밀인데. 아, 그거랑 피버도 추고.
아이, 말 안 해. 피바가 뭐야?
피버. 너 때문에 온 몸이 타.
피버? 아, 아, 그거.
그거랑 사이렌.
음, 사이렌은 뭐야?
우리 back to siren now.
불러봐. 몰라, 몰라.
아, 이걸 모르다니.
몰라, 찐따서 몰라.
아니, 지원아.
왜?
와봐봐.
아, 나.
와봐봐.
왜? 나 피곤해.
우리도
그래, 나
응.
나 앉아있을래, 일로 와.
야, 아니, 봐봐, 저거.
아니, 뭘 보라고.
근데 정리수학은
머리 아파. 아, 너도 이과에서 이과 아니면 이거 가.
머리 아파. 안 가고 싶어.
현실을 직면해.
못 가고 싶어.
빨리 자기 객관화를 시켜야 돼, 이제.
머리 아파.
일로 와, 빨리.
당연하지. <laughs> 그러면 이제 셋이서 어떻게 하면.
아, 소희가 아까 묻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내가 아 근데 너네 셋이 다 많을 수도 있고 아니면 너네 셋만 수업할 수도 있고 나도 모르겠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야, 야, 고영서.
여기서 뭐하냐, 왕따 같이 이러고.
고영, 야, 고영서, 여기 앉는 친구들 오면 말해줘.
아, 네.
여기서 비켜줘야 돼. 아, 귀여워.
선생님, 선생님 내일 환승연애 나오는 거 아세요?
아니, 그게 뭔데?
내일 환승연애 나오는 거 아세요?
공부해.
왜요? 나는 솔로요? 아, 환승연애가 개꿀잼인데 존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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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거 하고 싶어, 고영서. 일로 와봐. 고영서,
재밌어요. 뭐해?
나도 이거 살까? 이거 일로 와봐, 빨리.
뭐?
이거 이거 색칠하는 거.
아니?
왜 나 하고 싶어?
나 그거 있어 집에.
나 줘.